그건 난 굉장히 멀리 놔.
왜 거기 놨을까나?
왜 거기 놨을까나?
그러게, 왜 거기 놨을까나? 자. 자. 오! 오호! 자.
자.
오호! 자.
자.
내가 더 빨라. <laughs> 이겼어. 예.
엄마 이번에는 18줄 만드는 거야.
다시. 아니, 아니, 아니.
왜 18줄?
아, 사목 해보자, 이번엔 사목. 이번에 4개를 먼저 하면 이기는 거야. 오케이? 이번에 네가 먼저 해봐. 4개, 이번엔 4개. 어디다 놓을래? 어어. 자, 주워줄게. 앉아. 자. 아니, 아니, 오목하, 오목. 오목이 낫겠어. 자, 자. 어디다 놓을 거야? 거기? 알았어. 중앙에 놔야 돼, 중앙에. 자. 어디다 놓을래? 잘 생각해서 놔.
우리 점점 소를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자. 소? 자, 윤아.
응.
왜 그렇게 멀리 놨을까나?
짜잔.
거기? 알겠어. 자.
자.
응? 여기 어디야?
저.
그 잘 맞춰야 돼. 여기야?
응.
어, 거기야? 오케이. 자. 오, 잘 막았어. 자. 잘 봐, 잘 봐.
엄마, 네 줄 하면 완성이라고 했잖아.
아니야, 다 오목이야, 오목. 5줄이야. 막아야 돼, 지금. 어, 어디, 거기 막아? 잘 봐, 잘 봐. 줄이 어디에 있나? 거기 아닌데, 잘 봐.
이렇게, 이렇게,
쭉, 그러면 어디 놔야 돼? 어디를 막아야 돼? 어, 맞아. 거기를 막아야 돼.
여기 막아.
어, 맞아. 거기를 막아야 돼. 자, 엄마 한다. 잘.
오, 오.
헤헤이. 거기? 자. 아니야, 여기다 안 놓을게.
안 돼? 한 번 이상.
알았어.
오, 4개 만들었는데. 그렇지만 엄마가 막을 거지. 윤하 차례. 윤하 엄마 막아야 돼, 너.
그래, 그럼 위.
엄마 막아야 돼. 세 줄 된 거 엄마 있어. 보여, 안 보여? 어, 거기. 또 있어, 그리고. 엄마 두 개나 있어. 하나는 어디 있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랑 이렇게.
맞아, 봤네. 그러면 엄마가 여기다 놓으면 두 개 동시에 놓을 수 없는데 뭐야! <laughs> 안 돼! <laughs> 두 개 동시에 놓을 수 없어. 다시. <laughs> 윤하 맨 처음에 두 개 놓고 시작하자. 그러면 아직 윤하가 엄마보다 못하니까 윤하는 맨 처음에 두 개, 맨 처음에만 두 개 놓고 두 개를 놔봐. 네가 놓고 싶은 자리에 두 개. 아! 그렇게? 한다. 자, 윤하의. 아니, 하나, 이제부터 하나야. 맨 처음에 두 개. 아니, 계속 두 개씩 놓을라 했어? 야, 그건 좀 아니지 않냐? <laughs> 야, 그건 좀, 윤하야, 그건 좀. 자. 아니! 아, no no no. 자, 하나만 하세요. No no. 쟤 왜 이렇게 멀리 갖다 놨어? 아, 이제 계속 막기로 했어? 자,
맞기만 해.
이제 막기만 할 거야? 아하. 자, 잘 봐야 돼. 어? 잘 봐, 잘 봐, 위치. 오, 그래, 잘 막았어. 약간 이거 잘 맞춰야 돼.
예, 예.
자, 여기! 잘 막아라.
이렇게.
어, 맞아요. 잘 봤네.
이렇게 하면 돼.
위치 잘 봐. 이거 좀 이상해, 이거. 잘 봐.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 이렇게.
어, 맞아, 맞아. 그거 잘 봐야 돼. 자, 엄마 한다. 어, 윤하, 윤하, 똑바로 앉아. 왜 이래? 자, 간다. 자, 잘 봐.
여기.
오, 봤네? 좋아. 자.
자, 목까지, <laughs> 목까지.
오, 잘 막았어. 어, 잘 막았어. 그럼 또 이제 어디로 갈까?
엄마, 이렇게 하면 H야, H.
어, 그러네. H 모양이네. 자, 또 간다. 잘 봐라. 어, 에헤이, 거기 아닌데.
<laughs> 혹시
더 빨리 막아야 되는 데가 있어. 잘 봐. 눈을 크게 뜨고 잘 봐. 세 개가 된 게 있어. 여기는 윤하야, 세 개긴 한데 여기 막혀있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 근데 안 막혀. 오, 찾았어.
여기.
오, 좋아. 봤네, 봤네. 자,
안 돼, 반대.
봤어. 자, 잘 봐.
여기만.
오, 잘했어. 잘 봐. 또 생 또 됐다. 네 개.
안 돼.
오, 잘 막고 있는데.
<laughs>
아, 이제 또 어디 하지? 어! 어, 엄마 이러다 위험하겠어. 윤하도 만들 수 있는 게 많아졌는데? 엄마 쫓아다니다가.
자, 엄마도 막으면서 해야겠네.
딱.
어!
<laughs> 엄마 거로 막았다.
어허. 엄마도 유나 거 막아야 돼.
어떡해.
이렇게 막아야지. 여기 세 줄. 유나 여기 세 개 됐잖아.
아니, 나 그거 그렇게 하려고 한 거 아니야. 여기 중간에 하면 세 줄이 되잖아.
그러네, 여기 됐네. 엄마 여기 막아야겠다. 다섯 줄 되지 않게. 자.
아니, 난 여기 놓을 거야.
어? 여기? 왜 여기 놨어?
그냥.
그래? 알겠어. 엄마는 그럼 이거는 어디 놓을까? 어허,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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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봐. 엄마 새로 해야 되나 봐. 아, 여기 있다. 엄마, 어, 여기.
끝.
아니야, 아니야. 여기 한 자리 비었어. 자리가 비면 안 돼, 유나야.
알았어, 엄마 차례.
엄마 그럼 여기 막아줄게. 자, 유나.
안 돼!
오, 세 줄 만들었어. 빨리 막아야겠다. 자.
그럴 순 없지.
어! 막아! 어허.
깜짝.
<laughs> 어! 아, 또 막아야겠네.
여기 놓고.
거기 놨어? 너 왜 여기 놨을까? 아, 여기도 있구나. 자, 막아! 자. 어? 자, 막아! 에헤이! 엄마 막아야 되는데. 엄마 네 줄 됐는데.
어?
빨리 찾아. 오, 봤네. 좋았어. 자, 잘 봐. 또 네 줄 됐어, 엄마. 이번에 안 막으면 엄마가 이겨.
뭘까?
오, 흔들지 마. 3초의 시간을 주지. 3,
아니, 초는 안 돼? 어디지?
2.
어!
<laughs> 아, 시끄러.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모르겠어?